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뚜루 빡입니다. 제 라디오 하는 곳에 어쩐 일이죠? 네, 저희가 오늘 게스트로 보물섬이 온다고 해서 그때를 놓치지 않고 몰카를 찍으려고 하는데요. 라디오 게스트를 너무 잘해서 이 라디오 고정 디제이를 추천을 합니다.
그러니까 제 자리를 주고 개편한다고 우리 피디님하고 몰래 짜가지고 아이 보세요.
그렇죠.
진짜 재밌을 겁니다.
여러분 기대하세요.
뚜루빡
뚜루빡!
피디님이세요.
지금 방송하고 있어요?
인사해주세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예.
작가님들 인사하셔야죠.
안녕하십니까.
네,
친구가 본인이 너무나도 잘한다고 해가지고.
네, 오늘 잘해보겠습니다. 네. 사람 써주시나요? 예.
어.
아유, 아유, 아유.
믿을게요. 저는 이제 따라가겠습니다.
예, 예. 조수연 선배가
아, 왜냐면 동현 씨가 말씀 너무 잘하시니까 저는 그냥 오늘 그냥 믿겠습니다.
맞아요. 동현아.
자, 일단 네, 화이팅.
알겠습니다. 아, 이제 곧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네, 이제 네, 오늘 또 엄청 어마무시한 게스트분들이 왔거든요. 누군지 기대해 주셔도 좋고요. 본격적인 미안미안의 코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광고 뿜뿜.
매일
화이팅!
오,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관리는 어떻게 하세요?
미안 미안해 I'm sorry but I love you.
미안, 미안해, 미, 아유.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허잇. 네, 너튜브에서 보물섬 채널 운영하고 있는, 네, 이제 보물섬, 네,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이제 그 인사법인가요?
네, 저희의 시그니처 인사법이죠.
지금 몇만 명을 보유하고 계시죠?
아, 최근에 이제 백육십사만 명이 됐죠.
백육십사만 명이면 대한민국 국민의 몇 분의 몇인가요? 네, 수학이 안 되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너무 빨리 포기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원래 포기는 빨라야 돼요.
아, 좋습니다. 예.
어떻게 오늘 또 이렇게 신나게 함께 해주실 준비 되셨나요?
아, 솔직히 지금 굉장히 떨리거든요. 저희 어떻게 보면 첫 데뷔기도 하고요.
<laughs>
멤버들이 저한테 야, 갑자기 야, 너 진행 잘하니까 한번 디제이 좀 해봐라. <laughs> 디제이 너 판을 준다 이렇게 해가지고 아유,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아우, 자, 오늘 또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작가가 아니고 뚜루랑 같이 <laughs> 빡이라고 하는데요.
예.
네, 박은영입니다.
빡이요? 아, 뭐, 잠깐만.
네네네.
개콘서트에
그분 아니야?
네.
잠시만요. 뭐 보라.
잠시만요. 네, 몰카 찍어가실게요.
아, 아예 안경을 끼고 계셔가지고 몰랐어요.
예, 지금 오늘 좀 작가로 분장을 해가지고 예, 지금 몰카를 할 예정인데.
디제이를 바꾼다고.
네네.
그거 지금 조수연 모르고 있는 상황인 거죠?
네네. 아, 수현 씨는 알고 있고 같은 팀을
아니면 동현이를 조수연 누나 자리에 앉힌다고.
네, 자리에 앉힌다고 했습니다.
아.
아, 저, 아 저희 멤버를 속이는 거군요. 아, 저, 조수연 선배를 속인 줄 알고
네네네.
아.
저희 멤버를 속이는 걸 다른 유튜버한테 제안을 받아서 하는 건 또 처음이거든요.
네. 아, 그렇구나.
제가 모르고 강제로 끌려왔는데 거기서 또 속는 거예요.
몰카가 있는 거죠.
그죠.
몰카 지금 두 개입니다.
또 더블로 가. 아, 알겠습니다. 저희 몰카는 아니겠죠? 갑자기.
아, 그럼요, 그럼요.
갑자기
예.
네, 잘 좀 도와주시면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예.
갑자기 헷갈리기 시작하네.
뚜빠.
방송 처음 하신 거 맞죠?
예, 예, 그거
아 진짜 진짜 나 솔직히 좀 걱정했어요.
어.
연습을 좀 많이 하거든요.
아 대박이야. 깜짝 놀랐어.
경인방송 월화수목금 다 듣고. 예, 예.
동현이 진짜 말 잘하긴 한다.
그래요? 야.
말을 잘하는데 뽀록이라는 단어를 <laughs> 나 여기 찢어질 뻔했어.
네. 예.
뽀록 빼고는 너무 잘했어요.
괜찮으세요?
뾰루지를 뽀록으로 한 겁니다.
어, 뾰루지였구나.
예, 죄송합니다.
다음 부에선 제가 조인트 좀 까면서 조인트도 안 되죠.
안 되죠.
자, 오늘 뿜뿜 라디오 막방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같이 이제 같이 해.
너무 재밌으세요.
본 거죠. 아, 감사합니다.
솔직히 어떠셨나요?
잘했어요. 나 깜짝 놀랐네요. 말을 되게 잘하는데 동현이.
오.
여기 아무나 하는 자리 아니라고.
메인석이에요 여기가?
국장님만 안
국장님, 아유, 부담 주세요.
국장님.
저요?
바뀔 수도 있어.
뭐가?
김동현의 똥똥 라디오로.
맡겨만 주시면, 맡겨만 주시면 하겠습니다.
야! 오! 저 야마! 내 자리 뺏으려고.
아, 솔직히 바뀔 때 됐지.
야.
이 두 분 한번 모셔봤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먼저 하시죠.
먼저 하시죠.
아, 안녕하세요. 보물섬의 맏형 이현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보물섬의 맏형 아래에 있는 이인자 네, 강민석입니다.
아, 제가 삼 인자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예, 맞습니다.
서로 다, 어, 왜 내가 이인자고 삼인자인지 모르는 것 같은데.
내가 일 인자 아니었어? 어.
부하 김동현 씨.
아, 부하라니요.
네.
보물섬 친구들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 술 한잔 하니까 우리 미선이 생각나는데.
아, 아이고.
여보세요? 미선아, 내가 미안하다. 미선아.
아, 울지 마. 울긴 왜 울어? 거까진 사랑했네. 빗속을 거닐며 추억일랑 잊어버리고
아줌마, 그 소주 한 병만 더 주세요.
다들 조용히 하라고!
나가자고.
뭐 한편에 거의 연극이었지 않나요? <laughs> 드라마인가요?
아, 잘하는데?
어, 정말 몰입해가지고.
어, 그러니까요.
맞아.
저는 취해본 적이 없는데 취한 연기를 했거든요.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어, 다들 너무 잘해주시는데.
<laughs>
잘하겠어요.
어, 근데 이거 남우주연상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동현이가 잘한다.
아, 국장님 마음으로 네, 강수 살려대서 예.
국장님 자리구나.
피디님 괜찮으세요?
노래나 무슨 랩 같은 것도 음.
아,
성대모사로는 이제 할 수 있는데 못하겠. 보셨어요? 아까 하고 싶다. 아, 국장님이셨구나.
네, 국장님.
엠씨왕 김동동.
<laughs>
네, 연기 다들 맛깔나게 하시네요. 진짜 한잔 하신 것 같네요. 하하. <laughs>
술을 안 드셨다고 했는데 술 취한 연기를 그렇게 잘하시고 두 분은 제가 봤었을 때 method예요.
예, 예.
<laughs> 술을 좀 평소에 자주셨기 때문에
예.
예.
이런 연기가 나오거든요.
네.
아, 오늘 이렇게 또 나와주신 우리 보물섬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 다시 한번 느꼈어요. 우리 동현 씨가 말을 어, 상당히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이게 갑자기 시킨 거거든요, 이
네.
<laughs> 이 양반들이.
양반들이. <laughs>
자, 조심히 돌아가시고요. 네, 우리 또 다음에 만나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혹시 디제이 같은 것도
게스트로 그냥 잠깐.
너무 잘했다 진짜.
너무 잘해.
근데
아, 아유, 시켜만 주신다.
디제이 하셔도 될 것 같은데.
혹시 동요 같은 것도
동요요?
동요?
저희
아니
동요요?
네.
이거 라디오 나도 할 때 잘하는 거 물어보셨어.
아,
그래서
코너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네.
아, 그럼요.
오, 캐스팅 아니야?
아, 뭐 작은 별이나
작은
별이나 불러봐.
불러보세요 지금. 네.
반짝반짝 작은 별, 반짝반짝 작은 별.
그걸 혹시 랩으로도 할 수 있어요? 야, 만약에
어,
잘한다.
그러니까 청취자들이 다양하게 요구를 하거든요.
어, 뭐야?
아, 예.
아니 나오는
판소리로 갑자기 해보라 이러시면 작은 별.
아, <laughs> 아, 좋네, 좋네.
나 방송 끝내기 전에 화장실 가야겠다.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네.
저희가 사실은 지금 개편 중에
네.
아, 예, 예.
있어가지고 디제이를 좀 찾고 있었거든요.
네.
그렇군요. 자, 똥똥 라디오로.
혹시 근데 시간이 평일 라디오 그럼 가능하신 거예요?
아, 뭐 그 시간만 맞으면 네.
어, 일주일 내내는 아니고 저희 녹방을 어차피 하니까
일주일 내내인가요, 이게? 아, 아,
아, 예, 예. 그럼 좋습니다.
네네네 시간이 되시면
네. 저희가 이제 메인 시간이 두 시이긴 한데
예, 예.
네.
어, 네.
그럼 수연 씨한테만 저희가 예.
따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아, 이제 끝났다고요? 정리고 되신 것 같아요.
네.
나?
<laughs> 아니라, 아니라.
왜?
김동현의 똥똥 라디오로.
어, 라디오 끝났어요?
나 라디오 안 끝났지?
네.
네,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네.
사진 빨리, 사진 빨리 찍어야 되겠네요.
나 지금 응.
네, 빨리.
네. 우리 작가님 마무리 좀 해주시고 카메라 정리 좀.
네네네네.
아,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진짜 오랜만이다.
아까 피디님하고 말씀했는데 나도 라디오 가능하시다면은 이렇게 좀 하시는 걸로.
네, 네. 예, 예.
아, 게스트 나랑 같이?
아니 이제 수연 씨 이제 시간이 구독자 높은 분들이라.
아이고. <laughs>
내가? 얘가 한다고?
어? 진짜요?
네.
개편되는 거 나, 나 개편된다고?
네, 수연 씨한테 이제 또 그때 미리 말씀드렸잖아요. 저희가 좀 사정이 좀 그래가지고 오늘 너무 잘 하셔가지고
그럼 누, 얘로 한다고요?
너 잘하면 안 됐지.
그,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
음.
아까 국장님 보시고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가지고
아니, 아니 저는 근데 너무 저기 너무 부담스러워요, 저게. 왜냐면 제가 오늘 서포트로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메인으로는.
나 없을 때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수연 씨한테 미리 말씀을 드려가지고 알고 계신 줄 아셔.
아니 개편이 되는 거 알았는데 그 누가 바뀌는지는 나중에 제가 없을 때 말씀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아 일단 애들 가고 얘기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너무 기분 나빠서. 가 얘들아. 가 가 가. 가, 가 고생했어. 근데 이거는 좀 예의가 아닌 거지. 나 앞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가.
음, 그렇죠.
네.
고생했어.
안녕히 계세요.
네, 그거는
같이 들어오셔도 될 것 같은데.
얘기를 좀 하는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이게 저도 이제 네 너무 좀 약간 어떤 그런 느낌이어서 제가 또 이게 혼자서 이끌어갈 만한 그런 에너지가 또 그렇게 되지 않거든요.
네, 저희.
저, 저희도 팀 내부적으로 좀 이렇게 일정이랑 좀 회의도 해봐야 되고.
예, 예, 예.
네, 지금까지 몰래카메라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몰래카메라였습니다.
너 들떴냐?
있었어?
아,
쐈어?
야, 진짜 뭐 되는 줄 알았어?
아이고 방송국에서 이렇게 해버리면 속지.
응.
밖에서 아 이건 아니지. 어.
그니까.
아,
아.
아니, 바로 스케줄 확인하는 거야. 야, 나 디제이로 지금 되겠 이러 이러더라고요.
와.
빰빰 라디오로.
밖에서 어 이건 아니라고 말씀드려야겠는데.
누군지 알지? 은영 언니야, 박은영 선배.
잠시만요, 보물섬 몰카 하고.
그러니까요. 아, 알죠, 알죠, 알죠.
아, 아,
나가겠습니다. 예.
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잠깐만.
성공!